지금 선템, 선 내가 W 찍을까?
어, 너가 서포 갈 거면 CC 있는 거 찍어.
그니까 내가
그니까 선마는 Q선마를 하는데 1레벨이나 2레벨 스킬을 그냥 CC 있는 걸로 하는 게 좋아.
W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.
어, 견제도 되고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E는 맞추기 힘드니까.
어. 이청제라스라 <laughs> 어떡할게요. 다제라스 <laughs> 부르기가 힘들어.
제라스 막 5명 모일 때 춤추면 완전 클럽 되겠다.
쿵짝쿵짝 쿵짝쿵짝 쿵짝쿵짝.
이거 봐. 완전 클럽이야, 클럽.
들어와, 기다려봐. 내가 뒤로 갈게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Yo. <laughs>
클럽이야, 클럽.
Come on.
5명이서 나중에 이거 모일 때 같이 하자.
어, 다섯 명이서 모일 때 춤추자, 춤추자 얘들아. <laughs> 개재밌겠다 진짜.
와.
나 지금 총명 들었단 말이야 일부러. 근데 우리 팀에도 테드네가 있네.
아, 그렇구나. 나 힐 들었는데.
제라스로 테레 들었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제라스 텔도 좋아.
딜당하려고. 여긴 안 좋지.
아, 여기는 좀 안 좋.
분해! 들어와, 지금이야 지금이야. 기다려봐.
아, 이렇게 분해가 컨트롤 2번이구나.
아, 그래 이거냐. 지금이다.
아, 개웃기네.
<laughs> 클럽이야 클럽. 너 없냐 이제? 야, 투미드네.
우와, 투미드네.
야,
그럼 얘 bottom 혼자네, 그러면?
이제 개뚜드려 맞겠네 저거. 잘 가야지. 만화회복 감사.
와.
게이.
소다님 안녕하세요.
내가 먹을게, 미안. 참을 수 없었어. 먹고 싶었어.
어, 너 뭐야?
자, 평타. 나는 원거리 딜러. 얘 뭐냐?
얘네 질게 많은 것 같은데?
어. 야, 춤추자. 야, 춤추자. 춤추자. 춤춘각이야. 아이씨, 춤추려는데. 춤추고, 아이씨.
아, 렉 걸려.
나는 춤을 추고 싶다. 나 2렙 때 2 찍을게.
와, 진짜 렉 걸린다, 이거. 나 1 찍을게, 2.
아이, 너 W 개 아프겠다 진짜. 눈물 나겠다.
와, 진짜 상대 입장에서 진짜 짠하겠다.
그냥 하기 싫겠다 진짜.
데미지 뭐.
나도 좀 마!
빵.
이마 새끼 엄마마마.
퍼스트 블러드.
오.
아, 맞죠? 이렇게
벌써 퍼플이 나나.
이걸 <laughs>
오, 저게 되는구나. 탐켄치. QW가 되네.
뺏는다 뺏는다 뺏는다.
이름 먼저 맞추기로 했네. <laughs>
와, 진짜.
절대미가 극혐.
AP론 되게 잘했다.
나도 AP는 들었는데. 당연히 AP는 들었는 거야, 이거. <laughs>
맞아라. 그렇지.
좋아요. 까비, 아이씨,
전부 뺐어, 전부 뺐어. 괜찮아. 아, 다 탐켄치여서 누가 노플인지 모르겠어.
만화 가고,
아, 신기하다, 저거.
좋아요. 평타.
그렇지.
진짜 슬프겠다, 쟤.
와, 총명 봐. 와, thank you.
이게 바로 팀플이지. 이게
근데 저거 은근 아프네.
아, 안 맞.
또 맞았어.
아, 진짜 화나겠다, 쟤. 근데 진짜 화나겠다. 게임 진짜 하기 싫겠다.
아, 못 먹었어.
아, 때리지 마.
패시브. 오케이, 좋아.
되게 아파 보인다.
그렇지. 아, 혓바닥 되게 아프네.
혓바닥이 아파. 나중에 이제 풀템 하면 평타도 아파, 심지어. 나 왜 자동 공격도 있지? 그리고
또 맞았어.
아, 진짜 나 같으면 다 쬐다, 이거. <laughs> 나 같으면 탈주했어, 이거. 진짜 하기 싫어지. 아, 나 정글 도나? 탑이 한 명이 없어.
빵, 빵. 나 먹어봐.
내려야지, 뭐행!
아이고.
<laughs>
아이, 저거 보호만 있어서 저 못 죽여.
아, 이 걸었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 죽을 줄 알고.
그냥,
아, 맞았다.
시직회원. 아.
어이야.
그,
3타. 그렇지. 내 만화 쳐줘.
뭐가? 오오오. 나쁜 새끼.
빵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 이걸? 두 명 다 맞추고, 게이드.
아, 궁 있었으면 저거. 이 2단 스턴! 아, 못 잡는다.
빠져, 빠져. 아, 빠져봐. 아, mana가 없어. mana가 없어. 경환아, mana가 없어.
아, 아깝다.
스턴 잘 걸었는데, 방금.
2단 스턴이었는데, 완전. 스턴 풀었는데 또 스턴이 있는 거야.
<laughs> 몰라겠다, 진짜. <laughs> <clears throat> 믿음이야? 노.
아니요?
풀딜.
선 모렐로 가야지.
풀딜. <laughs> 그냥 풀딜 가면 되죠.
어. 모렐로 가야지, 선템.
나 선택은 그거 걸렸는데. 그, 뭐지? 그, 스태틱.
뭐?
스태틱 깔려.
AD?
AP 스태틱, AP 스태틱.
아, 루덴.
루덴 맞아, 루덴. 기억이 안 나네. 뿅. 집 안 갔어? 그럼 맞아야지. 죄송. <laughs> 자비 좀. <laughs>
혓바닥 아파.
뭐, 나 원딜이야, 사실. <laughs> 아, 근데 재밌겠다.
야, 피까 있는 거 맞아.
진짜 재밌겠다, 근데.
와, 혓바닥 개 아파. 와, 잠깐만. 스턴! 아, 못 맞췄어. 아, 네. 안녕.
싸우자, 싸우자.
아, 뭐야, 죽였어?
어. 나이스.
그렇지. 집 가자.
룰루루. 1,500원. 아니, 1,500원. <laughs>
나 1800원. 됐다.
어, 왜?
나 CS 먹었잖아.
아, 맞아. 큰 지팡이 사야지. 큰 지팡이.
마나 하나 사야겠다. 오케이. 마나 포션 2개.
그럼 원딜 간다, 나. 나 원딜 간다. <laughs> 나 제라스로 kiting하고 있었어.
아이고.
이건 본능이야. <laughs>
아이고, 딜 가는 애들 한 명 있네. AP하고 딜 가는 애 있다. 다 AP 가는데? 저쪽?
AP 가면 딜이 뭐가 올라가지?
W.
W가 그 혓바닥인가?
W가 AP 데미지야.
뱉는 거, 뱉는 거.
어, 뱉는 거, 저거. 좀 먹고 상태에서 뱉는 거.
빵. 빵. 와, 이거 한 발도 못 맞췄네. 저 사람들. 잘 가라. 잘 가라, 맞아. 뿅. 아유, 나 진짜 무섭겠다, 근데.
와, 진짜. 아,
지금이야. <laughs>
평타. 잡히지 마! 와, 아파!
빵! <laughs> 와. 와. <laughs>
저기 AP 탐켄치인가?
누구, 어디, 누구. 아니, 똑같아서 뭐 알아볼 수가 없어. <laughs> 너가 무빙을 하나 너 맞는 건데.
또 맞았어. 야, 저게 판정이 은근 좋구나, 제라스가. 무빙? 그리고 못 맞춰야 맞아.
빠이.
그렇지.
Siege cannon. <laughs> Siege cannon.
<laughs> 그렇지.
사이좋게 더블 킬.
사이좋게 더블 킬 먹었네. 좋아.
이거 되나? 되나? 되겠다?
아자.
그.
Hyper mega shot!
와. <laughs> 와. 방금 모임. <laughs> CS 녹았는데. <laughs> 나 총명 10초?
간지다. 나 궁 97초.
30초.
로밍이나 갈까? 미드도 텅 빈 것 같은데.
아, 블루 먹지. 먹을 수 있냐, 근데 우리? <laughs> 먹을 수 있나? 아, 이거.
오, 깜짝아. 얘네 뭐야?
자, 여러분, 형,
깜짝아, 깜짝아.
잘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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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성격 좀 고맙지. 빠방. 살았네.
와, 쟤 피가 있는 거 봐, 쟤네.
너 딸피 됐네, 근데.
<laughs> 쟤네 둘 다 딸피가 됐어.
아, 기다려봐. 나 빙생겨.
야, 잘 맞춘다. 아이고, 옆에 누구 있어?
야, 잘가.
아, 엄마.
잘가. 잘가.
아, 이거 나 죽었다, 이거. 살아가.
나 갈게, 바이.
어. 아, 근데 이거 한 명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? 예.
누구? 누구?
Q, 아, mana 없구나.
안 하고. 일단 그날. 이 새끼야, 개놈 새끼야. <laughs> 야, 일로 와봐. 야, 일로 와봐. 아, 미안해. 야, 일로 와봐.
탐켄치 딜 센데? 어? 저거 죽었다.
이장.
<laughs> 있었어. 어, 근데 저거 로비 오겠다, 쟤네. 궁 있어가지고. 뭐야. 쟤네 뭐 하는 거야?
가게?
과연!
짜!
아!
되었습니다.
낚시당했어.
손장애. <laughs> 손장애.
제발, 나 한 마리라도 맞출 수 있을까? 쟤를.
제라스의 손에는 장애가 있어요.
아, 쟤 집 가겠다. 아.
아, 맞아. 나 그거 깔고 했네. 아, 필요하다.
야, CS, 와, 상쾌하다, 상쾌.
<laughs>
와, 진짜 Q 한 방에 라인 미니언이 다 없어진다.
재밌어. 게임 이렇게 하는 거야, 원래.
블루야 있니?
좋아, 좋아. 블루 있어, 블루 있어, 아까.
어, 있구나. 근데, 나 혼자는 못 먹을 것 같고, 같이 미드로 해자.
뭐, 먹어.
한 명 탱 가야 되나? <laughs>
top에 다 간 것 같은데, 애들. 여기도 미니비아야.
예, 이러니까 테레 주면 안 된다는 거야.
헛!
이랬어야지 그때. 머리가 빠가. 도와줘야 돼 또. 도와주자.
아무도 안 봐.
이거 죽겠다, 이거 죽겠다, 이거 죽는다. 먹힌다, 먹힌다, 먹힌다. 이걸?
좋아, 식충이 잡으러 가자.
잘 가야지. 야, 마, 잘 가야지.
먹고, 그 다음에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먹고.
아, 궁 괜히 썼다. CC 내 거야! 내 놈하고.
야, 내려가자. 야, 올라봐. 위로 올라와, 위로 올라봐, 위로 올라봐.
왜?
춤추자. 얘들아, 춤추자. 지금이야, 지금이야. 지금, 지금. <laughs> 나쁜 새끼 아무도 안 죽어.
<laughs> 나 했잖아. 난 했어.
사랑해. 너밖에 없어.
내 이놈! 그렇지!
밑에 거.
여기요, 여기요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 한 마리요. 와. <laughs> 와, 진짜.
와, 와, 와.
와, 미쳤다. 저건 제정신이 아닙니다.
내가
아이고, 아깝다. 맞췄는데. 어이! 내 친구 살려내! 안 돼! 아!
와, 이거 아샹.
어, 뭐야.
학살 중입니다.
아,
팬츠 뭐 이렇게 세.
아, 개 아픔. 개 아픔, 개 아픔. 아하, 아하, 잘가, 아하.
죽여! 어이!
<laughs>
어, 그래, 너 죽겠다.
얘 왜 왔어? 얘 왜 왔어? 얘 왜 왔어? 아무나 해?
아니, 왜 가만히 있어, 궁 써가지고.
안 써.
아, 제발, 하늘이시여. 아!
잘가. 아이, 가야 돼.
안 죽어! 안 죽어, 안 죽어, 이거 안 죽어.
잘 가야 돼. 야, 나 바로 가야겠다.
와, 진짜.
와, 진짜 좋다. 진짜 세다. <laughs> 진짜, 진짜, 진짜 세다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얘야, 잠깐만. 선!
있어, 있어, 있어.
그렇지! 아! 피했어.
내가 방금 뭘 봤지? 아, 아무것도 못 봤네. 상격이다, 너.
아, 저기요, 옆에 있으면 좀.
도와줘, 도와줘.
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나 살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신 다른 애들이 죽었지. <laughs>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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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아니야, 너 그거 안 됐어. 너 그거 안 됐어. 있어, 있어.
아, 하나도 못 맞췄어. 아, 둘 다 못 맞췄어.
야, 상피고, 상피고, 상피고.
저 죽었어, 저거.
죽어야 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저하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
내가 CG 캐논이요, 시방.
템 뭐 갈까?
큰일났다, 큰일났다, 큰일났다.
조냐 가기 좀 그렇고. 라바돈. 가자.
빠방.
빵.
핵무빙.
와, 무빙. 탐켄치 무빙하네.
아니, 잘한다.
이거나 맞아! 허이야! 허이! 그치.
진짜 개 아프겠다.
스킬 한 번 맞으면 끝장이야, 그냥.
<laughs> 아무리 봐도 아파 보여.
끝장이야, 끝장. 아, 내가 팟! 그치. 아, 얘네 어떡해.
불쌍하다. 불쌍해.
이러면 블루 소유권 분쟁 있을 것 같은데?
안 돼. 뭐야?
오, 아파.
형 2초, 2초.
라이프씨!
푸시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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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야. 어야야야야야야.
머리가 있니 없니?
오케이, 됐어, 됐어.
어? 머리가 있어 없어? 지켜주고 싶게.
위에 맞추고.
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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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빵! <laughs> 야. 아, 개사기야.
근데
아, 진짜.
너 너무 많아?
아, 아깝다. 아, 못 죽였어. 아이고. 저 죽여야, 뭐야.
내가?
와, 분수쇼, 와. 스턴반.
아우 못만.
안 돼!
일단 죽었다 얘. 와, 새끼가 때린다.
아, 무리했네. 아. 블루.
하나, 또 만.
블루 이거 소유권 분쟁이야.
아무나 먹어라.
내가 먹었다.
나 간다. 잠깐만.
제가. 이거 왜 해? 이거 왜 먹어, 이거.
만화에 보지. <clears throat>
만화 회복하려고 참. 뭐야, 제라스 욕 먹을 수 있나?
그만 계속 때리면 먹어.
아, 개웃기다.
야, 이제 거기서 죽으면 돼.
피 가까이잖아, 얘들아.
짝짝짝. 좋아, 좋아.
먹었다. 막타 좋아. 막타.
<laughs> 야, 이거 극혐이야, 이거 진짜, 우리.
막타. 막타. 예. 아, 무빙해. 쓸데없이 무빙을 잘해. 아, 진짜. 힐 그냥 쓴다?
그래서
너님 위험할 것 같, 잠깐만, 아닌가?
나 상관없어. 난 멀어, 지금. 잘가, 빠방, 감사요, 게이드. 오빠 다 맞아.
오, 야야야야야. 와, 잠깐만.
이해.
오케이, 플래시.
계획대로 돌아갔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해머딩거님 안녕하세요. 오, 야야야야야야.
아, 궁이 없네, 얘.
아, 아깝다. 야, 뭐야, 이거.
야,
땅.
있습니다.
얘 다 들어가다.
야, 공이 있는데 또 공이 있어. 어머?
개털 새끼야, 개털.
아, 아깝다. 와. 저기 안 맞네. 아.
얘는 왜 계속 텔포를 타고 오지?
아, 저기 안 맞네. 아, 아깝다.
춤추자! 춤추자. 춤이야. 컨트롤 3.
아, 애들 미느라 힘이 없어. 아, 진짜.
아, 노잼 애들이 이게 씨, 게임할 줄 모르네, 이거. 아.
노잼이야, 노잼.
재미가 없네, 애들이. 아, 이런 거 즐기고 살아야지. 젊은 친구들 말이야, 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벌새끼 이러고 있네. 아, 이거. 한국 그거의 폐야, 임마, 이게, 어? 이거나 먹어라, 이 새끼야. 뭘 봐? 뭘 보냐고, 야, 뭘 봐, 야. 뒤질래? 나 마마야? 주사가, 씨.
뒤에.
하나 맞네.
근데 데미지 보니까 만만한 것 같은데.
배 아파. 아, 배 아파. 배 아파. 뿅.
이런 혀찍찍!
아이. <laughs>
어허!
총명.
꿀잼이다, 진짜.
<laughs>
와. 한번 스턴 맞으면 그냥 끝나는 거야, 그냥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.
야, 진짜 총명되기 되게 잘했다, 나, 이거. 잘하네, 이거.
아, 못 맞췄네. 아, 뭐야.
라인 클리어. 라인 클리어. 개빠르. 라인 개빠르.
공포레이드야, 공포레이드.
빵.
빵! 내가 먹었다.
빼자, 빼자, 빼자. 난 뺀다. 아니다.
맞아라. 근데 거기 있으면 안 되지. 야, 데미지 봐, 이거 뭐, 말이 되냐?
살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맞췄는데.
진짜, 데미지가 말이 안 나온다, 진짜. 집에 가자.
자, 아, 좋겠다.
아니, 아예 들어갈 수가 없어.
개재밌어. 너, 나이스.
하이루. <laughs>
케이드. <laughs> 케이드.
쟤네 그거 뺐다. 궁.
이득 인정? <laughs>
조니 한번 가봐야겠다.
조냐? 조냐 가져와야지. 조냐 필요 없어, 딱히.
제라스 5인조니 한번 보고 싶어.
오케이.
롤춘케 임충님 안녕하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진짜 못해. 아이고.
야, 저쪽 팀에서 딱 그런 얘기 나오는 거 아니냐? 누가 탐켄치했냐?
누가 탐켄치 픽했냐, 나와라. <laughs> 이 얘기 딱 나오겠지.
딱 그 얘기 할 것 같은데. 에이, 바로는 아니야.
탐켄치 왜?
바로는 아니야.
바로 아니야. 럭 쓰면 되는데, 이건 아니야.
제라스 평타 데미지 되게 약해서 안 돼. 안 돼. 다 죽어. 다 죽는다니까?
해보지 뭐. <laughs> 가자.
아, 진짜.
아, 되게 위험한데, 근데 이거 진짜. 와드 잘 깔아놔야 돼, 이거. 우리 하기 힘들어.
다 죽을 거라, 아마? 아, 이거 피가 이렇게 나는데.
뭐,
진짜. 잘 죽어.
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괴물이야, 괴물이. 오케이.
개잼. 뭐, 없어.
다 먹은 거 아니야?
아닌데, 5원 들어왔는데? <laughs>
아, 그러면 저쪽이 큰 거만 먹었나 보네.
아, 그랬나 보다. 블루 먹으러 가야겠다. 너 블루 먹을래?
아니, 너 먹어. 너 어차피 총명 있으니까 뭐야, 쟤네 뭐야? 얘 쟤네 저 단체로 던진다. 단체로 던지네.
<laughs>
나 밀면 되지, 그럼. 제라스 백도 간다.
제가 스펙도 매누 미각. <laughs>
얘 아마 다 올걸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제라스 어떻게 게임을 빨리 끝내.
저런 걸 보고 뭐라는지 알아? 초딩이라 해. 어, 뭐야, 얘.
처형.
아, 깜짝아, 씨, 이 새끼 뭐야. <laughs> 몰라.
뭐야, 너 왜 처형당해? 뭐야, 왜 처형이야?
너 가니까 누가 있어.
<laughs>
<laughs> 뭐야.
아이루.
오니까 누가 있어. <laughs>
식충이들아. 안녕. 한 대 맞고?
중앙 호정선님? 나랑
천천히 밀자.
아, 5대5가 이게 재밌었네. 어제 리신했을 때 너무 어려웠는데.
빵! 빵야!
야, 이거 제라스 AD가 더 재밌을 것 같다.
야, 진짜 하기 싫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진짜 어떡해. 어!
야, 기다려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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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간다, 오빠 간다, 오빠 간다, 간다.
어이, 엄마, 엄마, 엄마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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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오빠 간다, 오빠 왔어, 오빠 왔어, 오빠 타, 오빠 타. 어, 너 잘가, 바이. 나 아플 거야.
허이야!
나 아플 거야.
아.
나 아플 거야.
에이, 나 만화 없어, 나 만화 없어.
그냥, 아, 죄송하겠냐?
엄마. 야.
나이스.
나이스. 데미지 마.
미쳤냐, 이미지.
힐!
오, 새끼야.
이거 밀어!
뭐, 왜 싸우자고?
그냥!
야, 싸우자, 싸우자, 싸우자. 야, 들어와. 넌 좆됐어. 넌 좆됐어. 넌 좆됐어. 넌 좆됐다고, 이 새끼야. 어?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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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나 만화 없어. 야, 이거 뭐야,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탐켄치 용무 갔어.
쟤 무슨 마이야? 뭐.
재생성됩니다.
AD 탐켄치다, 와.
쟤 뭐냐? 3초 3.
APR도 가든지. 총병 있으신 분.
없어.
뭐야, 억제기. 아. 억제기, 억제기.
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리 억제기. 이거 밀어야 돼.
<laughs>
아, 꿀잼이다, 이거.
아, 새끼 진짜 겁나 때리니, 쌍놈 새끼. 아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많아. <laughs> 많아서 피. 오, 피했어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 이거 맞겠니? <laughs>
와, 제나스 쏠려간다.
네?
세상에 제나스가 쏠려을 한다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런.
잘 가.
야, 꺼내놈이 죽은 거 아니야? 아니네, 놈이?
아니야.
아이고, 저런, 저런, 저런.
빵, 새끼야. 야, 기다려봐. 진짜 더 때리자. 빵.
밀 거야, 나는!
쓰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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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고.
아, 개웃기네. 아.
<laughs> 개재밌네, 이거 진짜. 꿀재미였네, 이번 판. 야, 딜량 확인해보자. 딜량 다 비슷비슷하게 나왔을 것 같다. 어, 내가 1등이네.
아, 니가 1등이야?
내가 1등이네? 내가 1등이네? 뭐지?
아, 나 2등이야, 딜량.
<laughs> 한 번 더 할래.
아.
<laughs>
킬 내가 더 많이 먹었는데.
나 서포터였는데, 거의.
아.
<laughs> 뭐 어떡할까? 챔피언을 정해놓고 하자, 그냥, 애초에.
그래. 잠깐만.
뭐라.
지금 팀원들 구하고 있어.
아, 그래? 뭐.
이제 보셨네.
아니야. 모르가는 좀 너무, 노매너, 너무 노매너야.
모르가는
<laughs> 모르가는 너무 매너가 없는 것 같아.
이거는 언제 매너가 있었냐?
하긴. <laughs> 그래도 얘는 AD가 안 되잖아, 좀 아예.
이거는 언제 매너가 있었니? 제라스도 매너가 아니야, 솔직히.